탱자가 전해드리는 2021년 3월 21일 낮 12시경 부산에 들려오는 봄소식입니다. 연산동 고분군 배산정상 가는 길에 동백꽃 터널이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연산중학교 뒤편 해원정사 쪽에서 고분군을 지나 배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불과 1시간에서 아무리 천천히 쉬어가면서 걸어도 1시간 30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동백꽃 터널은 배산 정상에 올라가지 않아도 산 중턱에 있으므로 등산을 즐기시지 않는 분들도 충분히 그냥 운동화 신고 올라갈 수가 있지요. 다가오는 주말이면 동백꽃뿐만 아니라 벚꽃과 목련꽃, 진달래까지 활짝 피어 있을 것 같은데 나들이 삼아 한번 구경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부산 벚꽃 명소 중 한 곳인 온천천 시민공원도 다음 주말쯤 되면 벚꽃이 절정에 이를 것 같지만 세병교에서 수영천까지 이르는 구간에 무슨 구조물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편하게 벚꽃을 구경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